자, 그럼 계속해서 주식시장에서 부자가 되는 원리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면은, 일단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되겠죠. 제가 이제 사람들을 좀 이래 지켜보다 보니까 한 몇 년 동안 계속 지켜봤어요. 주식은 들고 있지 않고 계속 공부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주식 투자로 돈 못 법니다. 주식 투자로 돈 벌려고 하면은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주식을 들고 있지 않고 공부만 해서는 돈 못 벌어요. 또 그리고 이제 주식을 들고 있다고 하면은 내가 보유한 종목에 돈이 들어올 때 어느 정도 거품이 발생하는지를 잘 보고서 가능하면은 좀 비싼 가격에 팔아먹으면 좋겠죠. 또 그리고 거품이 꺼지면은 가능하면 싸게 사면 좋을 것이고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어느 정도 돈이 들어왔을 때 거품이 발생을 했는지, 어느 정도 돈이 들어왔을 때 거품이 꺼졌는지, 그런 것들은 우리 카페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뭐 분산 비율도 공부 좀 해야 되고요. 돈의 흐름. 그죠? 또 그리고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도 좀 구성을 해야 되고요. 또 그리고 이제 방법론적인 차이가 있는데, 한 종목이 집중 투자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크게 먹든지 크게 손해보든지 이렇게 투자할 것이냐, 그러니까 하늘에 내 운을 맡길 것이냐, 아니면 위험을 골고루 분산해서 여러 종목 보유해 가지고 조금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것이냐, 이런 차이가 있겠죠. 하여튼 여튼 주식시장에서 부자가 되는 원리는 일단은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보유한 주식으로 돈이 들어오면 파는 거예요. 돈이 나가면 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전을 통해서 잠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파워엑스레이의 스페셜 분석에 나와 있는 분석입니다. 이게 여기 잘 보시면은 이 고점권에 있는 종목들이라고 했어요. 저 9월 21일자로 이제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어제 금요일까지. 그래서 이 종목들은 어떤 지금 현재 주가가 고점이다. 그 말은 돈이 들어와서 거품이 발생했어요 하는 종목들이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종목들은 돈이 빠져나가서 지금은 바닥권일 것 같아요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품이 발생한 종목과 거품이 꺼진 종목의 주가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봅시다. 자, GS건설. 자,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죠? 그래서 실제 돈을 보면은, 세력들이 2016년도부터 이 주식을 샀지 않습니까? 이 주가가 오르는 원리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거품이 발생했나 발생하지 않았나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주식은 물론 바뀔 수는 있지만 발행 수량이, 발행된 주식이 딱 정해져 있어요. 고정된 상태입니다. 그 한정된 수량의 주식을 가지고 있어요. 한쪽은 사고 한쪽은 팔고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사는 쪽이 가격을 올려서 사면은 그 주가는 오르게 돼 있고요. 또 사는 쪽이 내려서 팔거나 아니면 파는 쪽이 가격을 낮춰서 계속 던지면 가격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품이 발생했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쪽에서 큰 돈을 들고 들어와 가지고 앞으로 이 기업이 잘 될 것 같으니까 돈을 벌 것 같으니까 기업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10원이라도 더 주고 계속 주식을 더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도 이렇게 연속적으로 해서 높은 가격에 주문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주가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한번 주문 내면 끝인데 무슨 연속적인 주문을 낼 수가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한번 주문 내면은 그냥 그걸로 게임 끝입니다. 그런데 세력들은 어떻게 돼요? 큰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주문을 여러 번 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여러 번 내면서 이번에 요만큼 샀는데 내가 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좋은가 싶다 하고 뭐 더 따라 들어오니까 자꾸 자꾸 사다 보니까 가격을 높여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저렇게 이렇게 많이 사다 보니까 돈이 들어오니까는요, 주식이 어떻게 됐어요? 올랐죠. 그러니까 거품이 발생했다 아닙니까? 거품은 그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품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제 묶고 나가야 되겠죠. 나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이제 이 분산 비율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이 분산 비율도 100%를 갱신할 수 있기 때문에요. 뭐 치면 사실 뭐 이 부분에서부터 이미 요소 여기까지 올랐는데 이 부분에서부터 이미 거품이 발생했다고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뭐 거품이 발생했다고 해서 정말로 이게 거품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중앙은행에서 경기가 과열되면은 어떻게 뭐 금리를 갖다가 올리고 뭐 경기가 나빠지면 금리를 내려서 뭐 시중에 돈을 풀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엄격하게 말씀드리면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가 과열이 되었을 때요, 중앙은행에서는 그걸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그냥 나 돈이 막 만들어질 때 시중에서 은행에서 막 대출을 일으켜서 돈을 막 만들어낼 때 돈은 중앙은행에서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개인 간 거래에 의해서도 돈이 만들어지고 은행에서 돈을 대출을 통해서도 만들어집니다. 또 주식시장에서도 돈이 만들어져요. 상장하게 되면. 경기가 과열이 될 때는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가만히 놔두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한국은행에서 오랜 기간 금리 변동이 없이 그대로 쭉 유지가 되죠. 금리 변동이 없이 이런 식으로 쭉 유지가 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경기가 이렇게 바닥으로 계속 지하실 파고 들어갈 때도 은행에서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중앙은행에서 가만히 놔두고 지켜보는 겁니다. 지켜보다가 올라오면 그때 금리를 단계적으로 이렇게 올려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품이라고 하는 것도 이때는 거품이다 그런 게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 100%는 언제든지 갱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갱신하는 거는 어떻게 봐야 되겠어요? 세력들이 계속 물량을 늘려가고 또 지금 이 매수 단가 대비 뭐 팔 것인가 팔지 않을 것인가 그 관계를 잘 봐야 되고 또 이 기업의 실적도 잘 참고를 해야 되겠죠. 여튼 이 GS건설이라고 하는 것을 스페셜 분석에서는 지금 고정권이다. 지금이 과열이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지금이 과열이라고. 그래서 지금점은 과열이기 때문에 욕심을 그만 내지, 그만 부리는 게 안 좋겠습니까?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자, 태광산업도 한번 봅시다. 자, 태광산업도 보시면은요. 자, 주가가 많이 올랐죠. 자, 세력들이 오래전부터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했죠. 이제 최근에 주가 많이 올렸지 않습니까? 굉장히 긴 기간에 매수를 했지만, 자, 이제 분산 비율 100을 찍었고요. 세력들이 이만큼 샀으니까, 돈이 이 정도 들어왔으니까, 지금은 이 종목 과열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죠? 더 봅시다. 이 종목도 보면은 많이 올랐죠? 지금은 과열이니까 좀 어떻게 욕심 부리는 게 안 좋겠어요. 그래 생각하는 거고요. 이 종목도 보면은 많이 올랐죠? 뭐 만원짜리가 7만원 하잖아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엄청 올랐잖아요. 7배 올랐지 않습니까? 불과 한 2년 정도 사이에. 그럼 거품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점에서 정리하는 게 좋겠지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현대 엘리베이터도 보면은 많이 올랐죠. 자, 이 스페셜 분석에 넣은 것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휠라코리아 같은 것도 많이 올랐죠. 15,000원짜리가 4만원 하잖아요. 1년 만에. 자, 이런 종목들은 지금까지 본 종목들은 이제 조금 거품이 발생했다, 뭐 이런 종목들이고요.
이런 종목들은 거품이 꺼졌다, 떨어졌겠죠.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거품이 발생하던 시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거품이 발생하던 시기가 있었던 반면에 또 이렇게 거품이 꺼지는 시기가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 다 거품이 꺼졌던 시기입니다. 그래도 지금점은 이제 어딘지는 알 수 없지만은 좀 더 지하실을 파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제 바닥이라고 봐도 안 되겠나? 거품이 꺼졌다고 봐도 되지 않겠나? 뭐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자, 넥센타이어도 엄청나게 지금 거품이 꺼졌습니다. 지금 주가가 뭐 엄청나게 떨어졌네요. 아이고, 뭐 2011년 가격으로 떨어졌네요. 몇 년 전 가격으로 지금 떨어져 가지고 있고요. 자, 농심도 아이고 2014년 가격으로 엄청나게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거품이 꺼졌잖아요. 예전에 이때가 이제 거품이 발생하던 시기고 이때가 지금 거품이 꺼졌습니다. 동서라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동서도 예전에 이렇게 거품이 발생하던 시기가 있었죠? 자, 지금 거품이 꺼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산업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품이 발생하던 시기가 있었고 꺼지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봅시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시장에서 보니까 어때요? 돈이 몰리면은 주가가 상승해 있잖아요. 돈이 빠져나가니까 주가가 하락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자가 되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일단은요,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되고요. 자, 주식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되고요. 돈이 들어와서 거품이 발생하면, 즉 주가가 오르면 차익 실현되는 거고, 거품이 꺼지면 그때 사는 겁니다. 또 먼저 주식을 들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은 돈의 흐름을 잘 관찰해야죠. 그리고 돈이 흘러 들어가는 쪽으로, 거품이 발생하는 쪽으로 주식을 사야 되는 겁니다. 주가 흘러내리면서 세력들이 팔고 돈이 빠져나가는 거 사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고점 대비 쌀 것 같아서 이게 아니다 이 말이죠. 이 보면은 뭐 한번 보자. 뭐 넥센타이어 한번 봅시다. 그럴 건데요. 아, 이건 좀 그러네. 소형주라서 그러나요? 자, GS건설 좀 큰 거 보자.
자, 보십시오. 자, 자세히 보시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연속해서 사서 올릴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니까 주식이 오르지 않습니까? 또 반대로 이 개인들이요, 계속 팔고 있죠. 개인들이 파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도 오르죠. 그러니까 개인들은 주식을 가격을 올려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주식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한다는 말은 세력들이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의 흐름을 관찰해서 세력들이 사는 걸 사는 겁니다. 또 그리고 이제 주식을 보유하다 보면 어떤 종목은 아까 전에 보니까 7배 올랐고요. 어떤 종목은 좀 작게 올랐고 그렇죠. 그래서 어느 게 많이 오를지 모른다 이 말이죠. 또 그리고 뭐 다 오른다고 볼 수 없고 어떤 거는 오른다고 봤지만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 종목을 보유함으로써 위험을 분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부자가 되는 원리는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되고 거품이 발생하면 차익 실현, 거품이 꺼지면 그때 산다. 똑같습니다. 이것은 다른 자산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부자가 되는 핵심 키워드는 돈, 거품, 자산, 이게 끝입니다. 시중에 아무리 많은 책을 읽어도 내가 아무리 부자가 되고 싶어도 자산을 보유하지 않으면 택도 없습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오늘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래프도 참고하셔가지고요. 잘 한번 해보십시오. 뭐 저도 카페에서 시황을 통해서 힘이 되어 드릴게요. 잘 살아봅시다. 자, 이상입니다.